준결승 이 차전 쿠졸레프 그리고 카다셰프. 자, 굉장히 중요한 스타트.
아, 굉장히, 예, 굉장히 진지합니다, 선수들.
예. 정적을 깨면서 출발합니다.
아, 지금 좌측에 쿠졸렙
쿠졸레프 쳐졌어요. 카다셰프 안정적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동시에.
동시에 치지 않았나요, 지금?
네, 육, 육 초 칠구입니다.
자, 쿠졸레프가 더 빨랐어요.
육 초
육 초 칠영.
아, 영
칠구이.
예.
점, 예, 영 점 영구 초.
근소한 차이 동시에 쳤다 생각할 수 있어요.
소수점 두 자리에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아, 백분의 구 초.
네.
이거 과연 우리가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백분의 구 초를?
예.
<laughs>
자, 대롱대롱
네, 두 번째
예.
매달려 있는 수은 버튼에
경기가 더 흥미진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터치가 됐습니다.
선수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 거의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 라운드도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네, 지금 오른쪽에서 경기를 펼치는 니콜라이 선수는 남자 난이도 경기에도 일곱 번째로 출전을 하거든요.
예. 특히 러시아 선수 가운데 겸업하는 선수가 많은데요.
그렇죠. 예. 난이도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또.
자, 목적지를 향해 올라갑니다.
어, 구졸렙, 구졸렙, 구졸렙.
쿠졸레프, 카다셰프 모두 멈칫했고요.
네, 구졸렙.
마지막에 마지막에 터치볼.
네, 육 초 구삼이 우리 니콜라이 선수가 조금 더 빨랐습니다.
육 초 구삼.
흥미진진한 선수들 경기가 끝이 났고요.
네, 니콜라이 선수 육 초대를 기록을 했어요, 또.
계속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정말
네, 특히나,
남자, 여자 결승전
포커페이스를 유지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화면에 보이는 니콜라이 선수는요.
계속해서 진행해드리도록
예.
예, 난이도 종목에서도 스피드 경기를 보는 것처럼 아주 빠르게 경기를
하겠습니다.
아, 거침없이 또 올라가는 성향이네요.
풀어나가는 선수예요. 예, 그런 스타일이라서 우리
네, 이천십팔 청송
예.
대한민국의 선수들 권영해 선수, 박희용 선수하고 아주 좋은 경쟁 관계를 가질 그런 선수입니다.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의 아시아 선수권 대회 남자, 여자 최강 경기 모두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수고해.